안녕하세요. 경의방식대로의 경희쌤입니다. 오늘은 엄마가 가르치는 우리 아이 첫 연산 6번째 시간을 맞이해서 두 자리 덧셈, 그쵸? 또 십진수의 개념을 이용해서 두 자리 덧셈이나 여러 가지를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께서 가르치실 때 사실적으로 10까지는 그렇게 어렵잖아요. 그쵸? 근데 문제는 우리 아이가 100이 넘어가면 어마무시 아무 생각이 없어진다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럴 때 등장해야 되는 게 뭐냐면 십진수의 개념이에요. 손가락이 10개야. 10개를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 10이 넘어가면, 우리가 짝꿍 개념을 통해서 10이라는 숫자는 정복했잖아요. 근데 그때 10이라는 것 아이한테 설명하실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우리가 쓰는 숫자, 십진수의 정확한 개념은 숫자 10개를 가지고 5, 6, 7, 8, 9 이 10개의 수를 가지고 모든 수를 나타내기 때문에 십진수인 거죠. 이진수는 0과 1, 그쵸? 16진수는 여기다가 9에다가 A, B, C, D, E, F 그거를 이용해서 2까지네요. 그래서 E, F, 16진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용하는 것들인데 이 숫자의 개수가 9개, 10개인데 10개가 넘어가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요 진짜라는 거죠. 나아가다. 나아간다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나아가냐? 우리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 중에 뭐 무슨 자리다 무슨 자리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굉장히 어렵게 초등학교 들어가면 대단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자, 우리가 생각해 보시면 나아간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요. 여기가 1의 자리라고 하고요. 여긴 10의 자리라고 하잖아요. 근데 뭐 아이한테 1의 자리, 10의 자리 아무리 가르쳐 줘봤자 못 알아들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요 우리가 한 자리를 썼는데 두 자리가 되면 아이들도 두 개가, 한 개가 두 개가 되면 늘어난다 라는 개념을 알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로 쓰니까 여기서 요 앞으로 가니까 나아간다. 그쵸? 앞으로 간다 라는 개념과 아이들이 알아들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10개가 되는 순간, 10개가 되는 순간 앞자리로 나아간다라는 거죠. 그쵸? 이게 초등학교 4학년에서 보면 3학년, 4학년에 소수라는 개념이 나오거든요. 그럴 때 소수점이 움직여가요. 그 소수점 개념, 또 이런 곱하기 10의 개념 할 때 자리가 어떻게 변하는가를 얘기해 줄 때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으로 쓰일 수 있거든요. 그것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아이들이 가장 어려운 개념들을 아주 쉽게 설명할 수 있고 아이들이 받아들일 수 있어요. 물론 아이들은 무조건 반복하셔야 돼요. 우리 아이가 느리다. 아이는 충분히 느릴 수 있고요. 충분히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요.
그럼 가장 좋은 건 뭐냐? 고등학교 1학년이 모른다. 그럼 반복할 시간이 없어요. 그냥 한 번 하고 넘어가야 되니까 그땐 정말 머리가 좋고 나쁘고에 의해서 얘가 따라갈 수 있냐 없느냐가 결정되지만 우리 어린아이는 정말 많은 방법을 통해서 반복을 통해서 정말 그걸 다 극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머니께서 정말 얼마나 인내심을 가지고 우리 아이에게 반복할 것인가 그 문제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말을 할 때 아이한테 가르치실 때는 말을 선택을 굉장히 잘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이 자리로 가면 나아간다. 부루마블 게임 같은 거를 아이하고 먼저 하시면 더 좋아요. 무슨 게임? 부루마블 게임. 왜냐면 걔네가 자리를 이동하잖아요. 주사위를 던져서요. 그럼 아주 간단한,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부루마블 또는 윷놀이라든가 자리가 이동하는 게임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한 바퀴 돌면 돌아와 아이하고 그냥 하는 걸 보여주든지 아니면 어머니께서 하시든지 아니면 뭐 그런 어떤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렇게 자리 이동해서 뭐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해서 자리가 이동해서 앞으로 간다는 개념을 아이에게 집어넣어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이것도 마찬가지야. 숫자도. 여기서 이 앞자리로 나아가는 거야. 근데 이 자리에서 이 자리 갈 때, 그쵸? 이 자리에서 이 자리 갈 때 조건이 있어. 몇이 채워져야 돼? 10개가 되면 무조건 나아가. 10이 되면 나아가. 10이 되면 나아가. 사실적으로 여기는 앞으로 갈수록 숫자가 나아간다. 그러면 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알잖아요. 1이 10개 모여서 1이 10개 모이면 앞으로 가서 여기가 1이 되는 거야. 여기가. 뭐라고요? 1이 10개 모이면 이 앞으로 1을 썼잖아요. 또 여기 있는 얘는 그럼 이게 10이었는데 10이 10개가 모이면 이 앞자리로 가. 그래서 이런 숫자를 만들어. 100. 그쵸? 10이 10개 모이면 100이 돼. 그쵸? 100이 또 10개 되면 어떻게 될까? 아, 또 앞자리로 나아가. 이렇게 1000. 그 다음에 이것을 개념을 잡으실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때 동전을 쓰시면 좋아요. 10원짜리 10개, 100원짜리 10개, 1000원짜리 10장, 10,000원짜리 1장. 아이가 10원짜리 10개, 개수가 많은 게 좋은 게 아니라 10원짜리 10개를 가지고 살 수 있는 거는 뭐가 있나요? 사실? 사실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엄마하고 시장놀이 같은 거 하시면 좋아요. 좀 아이가 좋아하는 거는 큰 목? 그래서 작은 걸로 해서 좀 여러 개에서 사탕 개수. 그러면 뭐 동네 친구들이라든가 뭐 이런 건 아이 뭐 유치원에서도 뭐 시장놀이 이런 걸 하잖아요. 그때 개념이 쌓여야 되는데 살 수 있는 게 10원짜리 10개가 있어봤자 100원짜리 하나 내는 거하고 똑같다라는 거죠. 아, 10개가 되면 100원이 돼. 그쵸? 이 10이 여기 하나 더 붙는다라는 게, 아, 이게 모여야 얘가 되고 얘가 돼야 이렇게 된다 라는 개념을 계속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어디 가서 물건을 사실 때도 항상 보여주셔야 돼요. 아이가 좋아하는 것은 물론 딱딱 떨어지진 않지만 1,000원짜리, 10,000원짜리 이거 뭐 이런 샵들 가시면 10,000원 붙은 거, 5,000원 붙은 거, 1,000원짜리 뭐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 있잖아요. 아이들 용도로. 그럴 때 가서 보여주시면 아이들이 느낌이 좀 올 수 있어요. 자꾸만 10이 10개 모이면 100이 되고 100이 10개 모이면 1000이 된다 라는 사실을 계속 가르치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요거 아직 이거 배우는 거니까 앞으로 이 개념을 계속 쓰셔서 이 자릿수를 계속 늘려가시면 되는 거고요. 근데 여기서 지금 맨 앞에 가르칠 때, 아, 10이 되면 나아간다. 어? 너가 여기서 부루마블 게임에서 요 자리에 갔다가 만약에 그 부루마블 같은 경우에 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더 좋은 자리로 갑자기 움직이거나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내려간 상관없고 여기서 환승해서 올라가는 것처럼 얘가 열이 되는 순간 이 앞자리로 갈 수 있어. 그러면 내가 9개 모이던 것이 다 필요 없고 딱 하나, 100원짜리 딱 하나만 가지면 얘랑 얘랑 똑같은 거야. 되게 편안하지? 100원짜리 10개를 가진 거와 1000원짜리 하나가 동일하다는 것. 아이한테 자꾸만 보여주시면 좋겠죠. 자, 그래서 어머니께서 이 아이가 10하고 0이 하나 더 붙는 개념이 무엇인가? 이럴 때, 아, 자리가 하나 뭐 하는 거다? 나아가는 거다. 얘는 두 개의 자리를 갖는 거고 얘는 세 개의 자리를 갖는데 앞으로 갈수록 나아가는 거야. 10개가 되면 이 앞으로, 또 10개가 되면 앞으로. 왜? 우리는 손가락 10개라서 10개뿐이 못 세거든. 그래서 10개가 되면 앞으로 넘어가. 10개가 되면 앞으로 넘어가. 그 개념을 어디서? 부루마블 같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 뭐 이렇게 쭉 돌지 않고 이렇게 바로 가는 것처럼 이 앞자리로 넘어가. 10개가 되는 순간. 자꾸만 아이에게 아이가 보는 방식에서, 그런 방식에서 똑같은 말로 설명해 주시면 좋아요. 그쵸? 그러면 뭐 그 다음에는 뭐 이 개념을 쓰셔서 설명할 수 있는 건 진짜 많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더 해보기로 하고요. 자, 이 개념은 바로 10에서 20. 10이 한 개 있고 10이 두 개 있는 거야. 그럼 10이 몇 개 있어? 총 3개.
그래서 10이 3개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30 이렇게 가르쳐도 되고요. 10이 3개 있으니까 얼마야? 30. 그 다음에 10이 2개 있고 10이 4개 있네. 그럼 10이 몇 개 있는 거야? 6개. 그러면 60. 자꾸만 곱하기 개념을 계속 쓰셔야 돼요. 10이 6개 있어. 그 다음에 10이 3개, 10이 5개 있어. 그러면 10이 몇 개? 80. 이렇게 뭐 이게 개념이 어렵지 않고 아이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10개가 안 되면 개수는 지금 이 아이는 10 이하의 계산은 굉장히 빠를 거다라는 가정하에 여기까지 왔잖아요. 따라서 이 계산은 그렇게 어려워하잖아요. 그쵸? 근데 아이가 잘 이해가 안 갈 때는 10이 3개 있고요. 10이 5개 있어. 그럼 총 몇 개가 있지? 그렇게 하시면 10이 8개 있어요. 그러면 저번 시간에 배운 다섯 번째 시간에 한 걸 이용해서 80이란 개념을 유도해 내시면 되죠. 근데 문제는 10이 10개가 있어. 10이 10개가 되면 우리가 10개가, 10은 굉장히 중요한 수. 앞으로 나아가는 수야. 그래서 10이 10개 있으면 10이었는데 여기였는데 한 자리 앞서가서 앞으로 가. 그래서 1, 0, 0 여기 0이 하나 있고 여기 자리에서 요 자리로 가는 거야. 맞아 안 맞아? 90 다음에는 여기 9개, 10이 9개가 모이고 10개가 되면 앞으로 가서 2를 쓰고 이렇게 되면 100이라는 숫자가 만들어져. 자꾸만 아이에게 10개가 되는 순간 앞자리로 간다 라는 개념을 가져오시면 되죠. 그럼 나중에는 뭐냐면 뒤로 오면 어떻게 될까? 한 개가 10개가 돼야 돼. 작은 10개가 되는 거야. 이렇게 앞으로 갔다 뒤로 왔다. 앞에 자리 뒤에 자리. 아이들이 말을 못 알아듣는 경우가 있어요. 학원 같은 데 가서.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잘 못 알아듣고요. 그렇기 때문에 말을 하실 때 잘 이렇게 아이가 앞뒤, 전진, 후진 뭐 이런 개념을 잘 해주시는 게 좋아요. 요새 애들은 잘 안 쓰는 개념. 옛날에는 뭐 해가 동쪽에서 뜬다 그러면 동쪽이 어디였지? 뭐 서쪽이 어쩌지? 근데 우리 아이들이 그런 얘기를 생각보다 많이 듣지 못해요. 그래서 그 개념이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간다, 뒤로 온다. 이 개념을 좀 잘 쓰셔서 설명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10의 계산은 그러면 100이 넘어가면 만약에 뭐 80 더하기 40이다. 그러면 얘가 10개가 되네. 10이 10개가, 10개가 넘네. 그러면 10이 10개가 되려면 8개 있으니까 몇 개 주면 돼? 짝꿍수가 또 등장하는 거죠. 그럼 2개를 줘야 돼. 그럼 어떻게 돼요? 20을 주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 얼마 남아? 10이 2개 남아. 지금 보시면 10이 2개 남아.
그다음에 10이 8개 있는데 몇 개가 더 필요하지? 2개. 그래서 10을 2개 주고 나면 10이 2개 남네? 그쵸? 10이 2개 남으니까 20, 여긴 10이 10개니까 100. 그래서 답은 100하고 20 하면 120이야. 이렇게 얘기한다. 그쵸? 왜? 100에다가 20이니까 120. 이렇게. 만약에 아이가 잘 이 120이라는 개념은 그럼 100개 더하면은 100에다가 10 더하면 110. 100에다가 20 더하면 120. 이런 식으로 연습시키시면 돼요. 아이가 뭐에서 멈추고 아이가 잘 이해를 못하는가. 그럼 그 부분만 자꾸만 연습시키시면 또 아이가 금방 알아듣고 생각보다 이렇게까지 이렇게 느릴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시지만 그건 아이들이 배우는 단계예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한 몇 번 하시면 아이가 또 오, 얘 왜 이렇게 빨라? 와, 맨날 가르쳤는데 맨날 다른 소리해? 라고 해도 끊임없이 가르치시면 아이가 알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그 개념은 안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항상 반복을 하시면 돼요. 반복은 당연한 거다. 그쵸? 여기서는 느린 아이들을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빠른 아이들은 그냥 빨리 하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느린 아이라고 해서 느렸다고 해도 뭐 아이가 뭐 3학년에서 느려봤자 4학년 돼서 다 다시 공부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가리키냐가 중요한 거죠. 말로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뭐 두_자리_덧셈은 되게 쉽죠. 43 더하기 57, 58 뭐 이렇게. 그쵸? 근데 그건 뭐 43 더하기 58 이렇게. 아이들은 세로로 써야 잘하잖아요. 그 초등학생에 가면 왜냐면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이렇게 계산해도 되거든요. 근데 꼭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나중에 가시면 이제 맨 처음에는 그렇게 연습시키세요. 아, 3하고 8하고 더하니까 짝꿍수 10의 자리 말고 1의 자리부터 하면 짝꿍수 2개가 필요하네. 그럼 여기서 몇 개 빌려주면 되지? 얘를 10을 만드는 거야. 우리는 무조건 10, 10개, 손가락 10개를 채우는 게 문제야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10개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지? 뭐가 필요하지? 2개를 줘야 되네, 이 친구한테? 그럼 여긴 몇 개 남아? 1개. 남는 건 여기다 써. 그 다음에 뭐야? 10개가 되면 앞으로 간다고 했죠? 앞으로 가니까 10개 앞자리에다 1이라고 쓰는 거야. 올림 내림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조금 아까 했죠? 10개가 되면 앞으로 간다. 10개가 되면 뭐 한다? 앞으로 간다. 그래서 이 수의 이름을 뭐라고 한다? 십진수. 뭐 전진? 아빠가 전진해요. 차가. 후진해요. 할 때 전자라는 것 앞으로 나아간다. 그쵸? 진도 마찬가지예요. 나아갈 진이에요. 전도 앞으로 가는 거고 진도 앞으로 나아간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래서 이 후진이든 진은 그 방향으로 나아간다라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가면 뭐다? 10이 된다. 10이 되면 앞으로 간다. 계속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하세요. 그래서 여기 1이 됐으니까 그러면 먼저 여기서 보면 아, 얘하고 뭐 간단한 거죠. 1하고 4하고 더하면 5하고 5하고라면 10개가 또 됐네? 10. 이렇게 되면 되죠. 아이가 간단하게 더하기가 간단한 것. 1에다 4 더하면 5하고 5니까 10. 아이는 이미 머릿속으로 5 더하기 5 뭐 이런 건 굉장히 쉽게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개수를 세면 되는 거죠. 어렵나요? 이렇게 계산하셔야 돼요. 자, 8에서 7? 아, 그러면 7에서 8한테 빌려줘야지 10개를 만들어서 앞으로 보내면 돼. 10개를 만들어서 앞으로 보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그러면 얘한테 2개 주고 나면 7개에서 2개 주고 나면 몇 개 남지? 7개에서 아이가 만약에 안 되면 손가락 쓰세요. 7개에서 2개 주고 나면 몇 개 남지? 5개. 남는 수 여기다 써라. 아이야. 그 다음에 여기서 10개 됐으니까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1하고 7하고 더하면 8개 됐네. 8개하고 2는 짝꿍수니까 10이 됐네. 이렇게 만들어내시면 되죠. 그쵸? 맨 처음 배울 때는 이렇게 가르치시고요. 나중에는 조금 더 재밌게 가르쳐 볼까요? 이건 맨 처음에는 그렇게 가르치세요. 무조건 그 학교에서 배우는 대로. 그 다음에 아이가 좀 더 숙달했어. 근데 아이가 암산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암산을 할 것이냐? 우리가요. 그러면 이렇게 보통 그냥 그 맨 처음에 아이한테 그냥 가르치시면 10이라는 개념만 이용해서 앞으로 간다. 그 개념을 가르치신 다음에 그러면 아이한테 이걸 시켜보세요. 50 더하기 18. 그러면 50이잖아요. 끝에가 0이잖아. 그럼 얼마야? 이거 하면 0하고 8은 그냥 아무것도 없으니까 8이라는 거 알고 그럼 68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 40 더하기 32 그러면 아, 그럼 그냥 뭐 앞자리는 앞자리로 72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 쉽잖아요. 아이가 훨씬 더 빨리 잘하거든요. 한쪽이 0이면요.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38 더하기 47. 그쵸? 보실까요? 여기다가 47에다가 얼마를 주면 50이 될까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47. 여기서 요 7에다가 먼저 얘를 먼저 채워주는 거야. 그럼 얼마예요? 여기서 얼마 줘요? 얘한테 줘도 되지만 이쪽으로 줍시다. 큰 10의 자리가 큰 쪽으로. 그러면 3개가 모자라네. 7의 짝꿍수인 3. 그럼 얘한테 3개를 줘요. 그럼 얼마야? 3개 주면 5개. 35 더하기 얘는 3개 왔으니까 앞으로 왔으니까 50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85 이렇게 하는 연습을 여러 번 시키세요. 자, 다시 한번 어떻게 시켰다?
38 더하기 57. 아이에게 암산의 방법도 가르쳐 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먼저 이 아이에게 여기 큰 수를 먼저 0으로, 끝자리를 0으로 채우라고 생각하세요. 그럼 아이가 생각보다 굉장히 나중에는 빠르게 암산할 수 있어요. 자, 먼저 얘한테 얼마를 준다? 3개를 줘서 5. 그 다음에 여기는 0, 10을 만들었으니까 앞으로 간다. 60. 60과 35를 더하면 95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맨 처음엔 쓰지만요, 아이가 나중에는 어머니보다 더 빠르게 암산해낼 수도 있어요. 제가 볼 때 우리 아이들 가르쳐보면 충분히 빠르게 암산하는 경우를 보는 거거든요. 바로 이런 방법을 쓰는 거예요. 먼저 요 자리를 채워라. 끝자리를 0으로 만들면 앞자리 계산 3 더하기 6 같은 거는 암산 아이들 많이 하잖아요. 뭐 한 자리 계산을 암산을 못할 리는 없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손가락을 보고 자꾸만 늘리게 하시라는 거죠. 늘게 하라는 거죠. 6에다 3 더하면 9. 근데 내가 그랬어요. 세지 말고 6에다가 3개를 동시에 필 수 있는 능력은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몇 개인지는 직관적으로 알아야 돼. 9개. 이걸 하나서부터 세면 안 돼. 그건 아니고 이렇게 6개 필 줄 한꺼번에 피고 3개 더 한꺼번에 필 수 있는 것까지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배우셨던, 맨 처음에 아이에게 가르쳤던 10가지의 계산법 할 때 손가락을 가지고 하는 연습, 이거 진짜 중요해요. 머릿속에 손가락으로 바로 암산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은 다 그런 식으로 암산하는 거죠. 두_자리_덧셈 할 때 한쪽을 0으로 만들어서 암산하도록. 조금 아까 밑으로 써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왜냐면 학교에서 교과서에서 그런 식으로 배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도 가르치셔야 돼요. 그렇게 가르쳐서 아이가 그걸 충분히 잘해. 그럼 우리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까? 하고 두 번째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러면 그 단계가 지나가서 학교에서 그 문제 그렇게 안 풀어도 되는 순간이 오면 이 상태에서 뭐 하면 된다? 암산하시면 된다. 암산을 유도하도록 이 방법. 그 방법이 끝났다고 끝나지 말고 그 계산을 다시 이런 방법으로 그 페이지를 다시 푸는 거죠. 어느 게 더 빠른지 아이가 속으로 느껴야 돼요. 이게 훨씬 더 빠르다는 거. 그리고 아이가 머릿속으로 생각해낼 수 있도록. 그쵸? 다 똑같다라는 거죠. 10이 되면 하나 앞으로 간다. 개념은 똑같은데 먼저 얘를 먼저 채우고 그 다음 계산 쉬운 방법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하나하나 갈 것인가. 쓰지 않아도 반은 가로로 셀 수 있는, 가로로 그냥 막바로 풀 수 있는 아이에게 그런 방식을 두 가지 방식으로 가르쳐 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덧셈? 아, 누구나 천천히 하면 돼요. 그렇지만 아이가 좀 더 재미있게 할 수 있도록 자꾸만 모든 걸, 가장 기본은 앞부분에 있는 게 얼마나 빨리 숙달했냐에 따라서 뒷부분 숫자가 커질수록 숫자 커지는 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숫자가 커져도 굉장히 잘해요. 그럼 아이가 나는 수를 너무 좋아하는, 너무 잘하는 애가 될 수 있어요. 초반에 욕심내지 마시고요. 만약에 아이가 느려. 3 더하기 6이 빨리 안 나와. 그럼 그 부분을 더 열심히 연습시키면 돼요. 그럼 이쯤 오면 그것도 느렸는데 이건 왜 이렇게 빨라? 이렇게 하면서 아이가 수를 도리어 더 좋아할 수도 있어요. 난 못하는 애가 아니었구나. 나 잘하는 애였구나. 거꾸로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하실 때 잘 아이들을 유도한다면 전세 역전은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거죠. 예, 다음 시간에는 뺄셈으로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